예, 그 크기입니다. 보통 이제 본네트를 이렇게 열게 되면 이렇게 되죠. 여기서 차에서 달달달달달달달달 거리는 소리가 많이 난다. 그러면 약간 뜨죠? 요 부분은 요거를 덮개 여기 고무가 있을 거예요. 요거를 좀 여기 소리가 나죠. 오늘 좀 교체를 한번, 안 맞아요 이게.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보면 요 부분, 이 부분이 오래되면 이렇게 말린다 그러죠. 이 부분도 교체를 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 고정을 하게 되면 소리가 잡음이 여기서 거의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이제 공회전 할 때 난난난난난난난난 이렇게 나니까 이 부분도 체크. 그리고 이 부분 이쪽은 괜찮죠. 이쪽도 체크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